자, 사백일 번 유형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는 자, 두 동경의 위치관계 얘기고요. 자, 동경의 위치관계. 위치관계 같은 경우는 어, 우리가 이제 반드시 그림을 그려서 그림 그려 그림 그림 그려서 자, 그 내가 이거를 어, 뭐 더해야 될지 빼야 될지 그래서 눈에 보이는 각을 좀 보시면 좋겠어. 음, 눈에 보이는 각이 어떻게 되는지를 판단하시면 그 결과값이 어떻게 나올지가 판단이 되니까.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일단 자, 사분면을 그려놓고, 자, 동경이 일직선 위에 있고 방향이 반대라고 했어. 그치? 그러면 어떤 하나의 어, 동경이 있고 또 다른 동경은 반대쪽에 있는 거야. 그러면 자, 눈에 보이는 각으로 보면 눈에 보이는 알파라는 각과 눈에 보이는 베타라는 각을 우리는 당연히 빼면, 그죠? 알파에서 베타를 빼면 내가 뭔가 일정한 값이라는 걸 알 수 있을 것 같아. 그죠? 백팔십 도 파이. 그죠? 이게 일직선이니까 여기가 파일 거 아니야. 백팔십 도. 그죠? 근데 이거는 그냥 눈에 보이는, 그 눈에 보이는 각의 얘기고, 자, 중요한 건 이 알파도 그렇고 베타도 그렇고 실제로는 이게 몇 바퀴인가를 회전을 했을 거 아니야. 그쵸? 그러니까 알파도 사실은 어, 이 파이씩 몇 바퀴인가를 회전하고 알파만큼 간 거고, 자, 베타도 마찬가지. 아, 뭐 알파를 쓸까? 어, 그렇죠? 어, 요, 요 각도, 요 각도 사실 마찬가지. 자, 어, 이 파이만큼 요 m으로 쓸까? 자, m 바퀴 돌고 몇 바퀴인가를 돌고 베타만큼 간 거란 말이야. 그러면 걔네 둘을 우리가 뺐다고 치면, 이것처럼 뺐다고 치면, 자, 여기는 분명히 이 파이씩 n 마이너스 m이니까 이것도 정수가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떤 정수 k, 그러니까 몇 바퀴인가를 돌고 그리고 여기서 이거 뺀 거 파이만큼이 되더라 이거야. 그치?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항상 요 눈에 보이는 차이, 눈에 보이는 그런 계산이 나올 건데 그 눈에 보이는 계산만 있는 게 아니라 항상 몇 바퀴인가가 추가가 된다라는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얘네들의 관계가. 그러면 자, 육 세타하고 세타를 우리가 이제 여기서 한 것처럼 빼보면, 그죠? 육 세타에서 세타를 빼면 이게 오 세타인데 그 값이 여기서처럼 몇 바퀴인가를 돌고, 여기서 K라고 썼으니까 K로 쓸게요. 자, 몇 바퀴인가를 돌고 파이만큼의 차이가 생긴다. 그러면 우리 세타의 범위가 이러하니까, 자, 오 세타인 이 녀석, 오 세타인 요 녀석의 범위는 어떻게 되느냐? 어, 오를 곱한 거니까, 세타에다 오를 곱한 거니까, 자, 영보다는 크고, 자, 이분의 오 파이보다는 작다라는, 음, 그런 범위가 나올 거고요. 자, 여기서 이제 k를 구해주는 거야. 그러면 자, 이 파이 k 먼저 쓰자. 이 파이 k는 자, 파이 이항에서 양변에 빼주는 거죠. 똑같이 여기 빼주면 어, 이분의 삼 파이가 되겠고, 자, 여기 이 파이로 나눠주면 되겠어요. 자, 이 파이로 나눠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크고, 자, 여기는 어, 이 파이로 나눠줬으니까 사분의 삼보단 작다, 이렇게 되겠네. 따라서 정수 k의 값은 영밖에 없겠네. 그죠? 어, 그러면 자, k가 영이니까, k가 영이니까 여기 있는 오 세타 있죠. 오 세타라는 값이 영 들어가면은 파이잖아. 그러면 세타가 자연스럽게 오분의 세타가 되고요. 우리가 구하는 건 사인의 어, 오분의 세타 더하기 세타가 이상하네. 자, 오분의, 오분의 세타가 아니라 파이죠. 미안해요. 오분의 파이 더하기 십오분의 이 파이 하는 거고, 자, 요게 십오분의 삼이고 더하면 십오분의 오 파이잖아. 그 약분하면은 이제 삼분의 일 파이거든. 그러면 사인 삼분의 파이, 삼분의 파이 육십 도죠. 육십 도면은 이분의 루트 삼으로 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요런 내용이야. 그래서 그림을 그려서, 반드시 그림을 그려서, 자, 눈에 보이는 각만 생각할 게 아니라 앞에 항상 몇 바퀴가 돌았다라는 걸, 어, 기억을 해둡시다. 괜찮죠? 자, 어, 됐고요. 다음 문제를 볼게요. 자, 다음 문제는 이제 사백이 번인데, 자, 사백이 번은 이게 문제를 넣다 보니까 <laughs> 사백일 번과 똑같은 문제죠. 똑같은 문제라서, 어, 답이 요거 사 번으로 나올 거고요. 네? 자, 똑같은 문제예요. 근데 이제 보기만 다른 거야. 이제 학교에서, 다른 학교에서 낸 건데, 그게 문제가 똑같은데 보기만 다르게 다른 학교에서 냈더라고. 음, 그래서 사백이 번은 패스할게요. 어차피 내용 똑같으니까. 그러면 사백삼 번으로 가봅시다. 자, 사백삼 번은 어, 여기도 마찬가지 세타 범위 있고요. 자, 세타와 칠 세타의 동경이 서로 일치한대. 이번에 일치한다고 했죠. 그러면 그려. 자, 그려. 자, 두 개가 일치해. 그죠? 그럼 눈에 보이는 알파와 눈에 보이는 베타를 뭐 하고 싶어요? 빼면, 그쵸? 제로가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이 제로가 실제 제로가 아니라 뭐라고? 아, 몇 바퀴인가를 돌고 몇 바퀴인가를 돌고 영 도만큼 된 겁니다. 그래서 영만큼 된 겁니다. 그러니까 몇 바퀴 돈 거다 요렇게 생각하는 거지. 자, 그러면 이번엔 칠 세타에서 세타를 빼면 육 세타인데 그게 어, 이 파이 n이다 라고 쓰시고, 자, 육 세타의 범위, 육 세타의 범위는 자, 육을 곱하니까 삼 파이, 자, 육을 곱하니까 육 파이 이렇게 되겠고요. 자, 이제 어, n을, n의 범위를 구하면, 자, 요 이 파이로 여기를 양변을 나눠주시면 이분의 삼이고요. 여기는 이제 삼이잖아요. 따라서 정수 n의 값은 이가 되는 거지. 얘가 이제 두 바퀴 도는 거야, 그지? 얘네들의 차이가 두 바퀴 어, 나는 거죠. 자, 그러면 음, 어, 세타의 값 구하는 거네. 그러면 n에다가 이를 넣어. 그러면 육 세타는 이 넣었으니까 사 파이고요. 자, 세타는 이거 나눠주시면 삼분의 이 파이로 해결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n, p가 삼이고 q가 이니까 더해서 정답은 오로 해결하시면 되겠어요. 어, 생각보다 어렵진 않아요. 그죠? 어, 그림을 반드시 꼭 그리시고 해결을 해주세요. 자, 다음 음, 사백사 번이고요. 사백사 번은 어, 자, 각 세타를 나타내는 동경과 칠 세타를 나타내는 동경이 이번에는 일직선 위에 있는데 방향이 반대야. 그러면 자, 요거 연습할 때 매번 그려주세요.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눈에 보이는 각의 차이가, 그죠? 눈에 보이는 각의 차이가 파이다. 아, 빼면 파이. 오케이. 빼면 파이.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지. 칠 세타에서 세타를 빼면 육 세타인데 빼면 파이. 근데 그거는 몇 바퀴인가를 돌고 파이만큼 차이가 난다라고 했어요. 그죠? 자, 그러면 육 세타의 범위는 어떻게 되느냐? 자, 육을 곱했어. 삼 파이고요. 자, 육을 곱했어. 육 파이야. 그러면 이제 파이 빼주고, 자, 이 파이 n의 범위는 파이 빼주면 이 파이, 여기는 오 파이. 자, n의 범위는 여긴 일이고 여긴 이분의 오가 되겠죠. 따라서 n의 값이 이가 되고요. 그죠? 자, 이를 넣어줘. 그러면은 육 세타가 이를 넣었더니 어, 오 파이네요. 따라서 세타의 값은 육분의 오 파이가 돼요. 됐죠? 자, 그러면 요거는 코사인 육분의 오 파이 더하기 이분의 파이잖아요. 그럼 요거를 계산해 볼까? 계산해 볼까? 자, 육분의 오랑 이분의 일이랑 더하면 요게 육분의 팔이 되잖아. 육분의 팔이면 삼분의 사 파이인가요? 그럼 삼분의 사 파이면 파이 더하기 삼분의 일 파이 요렇게 쓸 수 있죠. 그죠? 자, 코사인 파이 더하기 삼분의 파이 요렇게 쓸게요. 자, 그러면 요거 파이 더하기 삼분의 파이 각변환 기억나세요? 각변환. 자, 각변환에서 해결하시면 되는데, 자, 각변환하면 어떻게 되지?
일단 저게, 아이고, 저게 몇 사분면 각인지부터 해야 되겠죠. 어, 왜 이렇게 안 되죠? 그죠? 그러면 파이, 파이가 여기가 파이고 그거보다 조금 더 가요. 그죠? 그러니까 삼, 사분면 각이니까 여기 올, 사, 그죠? 탄, 코 여기 있잖아. 그치? 그러면 탄젠트만 양수니까 코사인은 음수가 돼요. 그죠? 삼, 사분면각의 코사인 음수. 그리고 여기가 파이기 때문에, 그죠? 파이기 때문에 그대로 코사인. 그리고 삼분의 파이 그대로 쓰면 되죠. 자, 삼분의 파이가 육십 도, 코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일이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사백사 번 이 번으로 해결되는 거고요. 자, 사백오 번으로 가볼게요. 자, 사백오 번은 자, 마찬가지 어, 세타와 구 세타야. 이번에는 자, X축의 대칭이라고 돼 있어. 아, X축의 대칭이에요? 그러면 또 그려보자. 그려보자. 어떻게 되는 건지. 자, 어떤 하나의 어, 동경이 있고요. 또 다른 동경은 X축의 대칭이니까 요게 밑에 이렇게 그려질 거야. 그러면 자, 이번에는 여기 있는 각하고, 그죠? 얘는 여기서부터 요만큼이거든? 이만큼 도는 거야. 우리 양의 각으로 보는 거니까 양의 각. 그죠? 그러면 얘랑 얘랑은 요만큼은 우리가 여기 알파라고 쓰면 여기는 마이너스 알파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죠? 그죠? 근데 이제 절대적으로, 절대적인 각으로 보면은 이만큼의 크기는 알파랑 동일한 거지. 절대적으로 보면, 절대적인 크기로 보면. 그러니까 알파하고 베타의 각의 크기를 더하면 한 바퀴가 나오는 거야. 그지? 되세요? 여기랑 여기랑 각의 크기가 같을 테니까, 아, 둘이 더하면, 둘이 더하면 한 바퀴가 나와. 그죠? 근데 그냥 한 바퀴가 아니라 뭐라고? 항상 몇 바퀴인가를 돌고 한 바퀴 이런 거야. 그지? 됐죠? 자, 그러면 더해 봅시다. 구 세타하고 세타하고 얘랑 얘랑 더하면 그냥 바로 쓸게요. 어, 이거 발음 잘하세요. 십 세타. 그죠? 그거는 이 파이 n 더하기 이 파이가 될 거고, 자, 십 세타의 범위를 구하면 여기는 영이고 여기는 십 파이. 그죠? 맞죠? 자, 그러면 이 파이 빼고요. 마이너스 이 파이, 여기는 이 파이 n, 여기는 빼면 팔 파이. 자, 그럼 n은 여기 이 파이 나누면 마이너스 일이고요. 여기는 사거든요. 그죠? 그러면 자, n이 될 수 있는 수는 영도 되고 일도 되고 이도 되고 삼도 돼. 네 개나 되죠. 그럼 그때 각각의 세타를 구할 건데, 자, 여기서 여기서 세타는, 자, 요걸 십으로 나누면 되잖아. 그럼 여기 십 나누면은 이게 이가 다 약분돼서 오분의 파이 n 더하기 파이 요렇게 되거든요. 그럼 요거는 오분의 파이에, 아이고, 파이에 n 더하기 일 요렇게 돼요. 그러면 자, 써볼게. 세타는 자, 영일 때, n이 영일 때는 오분의 파이, 자, n이 일일 때는 오분의 이 파이 이렇게. 자, n이 이일 때는 오분의 삼 파이겠고요. 그 다음 건 오분의 사 파이겠죠. 됐나요? 그러면 될 수 있는 것을 찾으라 했으니까 될 수 있는 건 오분의 일 파이, 요거 일 번이네요. 그죠? 그래서 사백오 번은 일 번 됐죠? 사백오 번은 일 번이고요. 그 다음 사백육 번. 자, 사백육 번도 어렵지 않아요. 사백육 번도 그냥 똑같이 가는 거야. 사백육 똑같이. 음. 자, 세타와 삼 세타. 이번에는 자, y는 x의 대칭이래. 두 동경이 y는 x 대칭이에요. 그러면 자, 이번에는 y는 x를 잘 그려봅시다. 이렇게 해서 어씨, 잘 그리고 싶은데 지울게요. 그냥, 그냥 그립시다. y는 x. 이게 더 잘 그린 것 같아. 아닌가요? <laughs> 네. 자, 그러면 한 놈 요렇게 동경, 그리고 또 다른 한 놈은 요거의 대칭이니까 요렇게 하나, 아이, 이렇게 하나 했죠? 그래서 아, 요거는 다른 색으로 갈 걸 그랬나? 다른 색으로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가 이제 베타라고 하고, 네. 자, 여기서 요만큼을 알파라고 한번 해봅시다. 빨간 거. 그죠? 그러면 우리 요 부분 베타면 이게 y는 x의 대칭이니까, 대칭이니까 여기가 베타면 요만큼의 절대적인 크기도 베타겠죠. 괜찮아요? 어, 여기가 베타면 요만큼이랑 요만큼이랑 똑같을 거 아니야. 접었으니까. 그러면 우리는 알파하고 베타를 더하면 구십 도, 즉 이분의 파이다라는 걸 알 수 있어. 근데 이거는 뭐라고? 눈에 보이는 게 그렇다. 근데 사실은, 사실은 요것만큼이 아니라 둘이 더하면 몇 바퀴인가를 돌고 이분의 파이만큼 더한 것, 그죠? 만큼이 된다라는 거지. 자, 따라서 자, 둘이 더하면 사 세타고요. 그게 이거야. 이 파이 n 더하기 이분의 파이. 자, 그럼 사 세타의 범위는요. 자, 여기 영하고 영하고 여기는 사 파이가 되겠죠. 사 곱했으니까. 자, 그러면 요거 이 파이 n. 자, 이항 합시다. 요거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고요. 자, 여기는 이분의 칠 파이가 되겠고요. 자, 이 파이로 나눠줍시다. 아이고, n을 써야지. 어? n을 써야죠. <laughs> 자, 이 파이로 나눠줍시다. 여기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되겠고요. 자, 여기는 사분의 칠이 되겠어요.
따라서 n 값은 영도 되고 일도 되네요. 그죠? 영하고 일. 그러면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 세타는 세타는 사로 나누면 되니까 여기 따로따로 씁시다. 사로 나누면 이분의 파이 n 더하기 사로 나누면 팔분의 파이. 자, 그래서 문제에서 원하는 거는 세타의 각중 큰 값이잖아. 가장 큰 거. 그러면 당연히 n이 일일 때가 가장 크겠죠. 그죠? 그럼 일 넣으면 이분의 파이 더하기 팔분의 파이. 얘가 팔분의 사니까 팔분의 오 파이로 어, 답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사백육 번은 어, 사 번이 되겠습니다. 괜찮죠? 자, 다음 사백칠 번. 자, 사백칠 번까지 하고 너무 길면 좀 그러니까 또 중간에 끊었다 합시다. 자, 이번에는 음, 두 동경이 원점에 대하여 대칭일 때라고 돼 있어. 그죠? 원점의 대칭이야. 어, 그래? 그러면 원점 대칭은 어떤 거지? 봤더니 자, 어떤 동경이 하나 있어. 그러면 원점 대칭은 얘를 중심으로 얼만큼? 백팔십 도 회전이란 말이야. 어, 백팔십 도 회전. 어, 그러면 우리 아까 했던 얘랑 얘랑이 서로 일직선인데, 그죠? 일직선인데 방향은 반대야. 방향 반대. 라는 거하고 같은 말이 되는 거지. 어, 그러면 자, 눈에 보이는 알파와 베타를 빼면 아, 백팔십 도, 즉 파이. 그죠? 알파와 베타를 빼면 눈에 보이는 게 파이. 그러면 그냥 파이가 아니라 몇 바퀴 돌고 파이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둘이 빼는 거지, 이번엔. 빼면 팔 파이, 아, 팔 세타고요. 세타. 자, 요 놈은 몇 바퀴인가를 돌고 그리고 파이만큼 더감 이거죠. 자, 그럼 팔 세타니까 자, 여긴 영이고요. 자, 여기는 팔 곱해서 팔 파이. 괜찮죠? 자, 그러면 요거 구합시다. 이 파이 n은 마이너스 파이, 여기는 칠 파이. 그러면 n은 자, 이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여기는 이분의 칠이겠죠. 그죠? 자, 따라서 아이고, n의 값은 n의 값은 영, 일, 이, 삼까지 가능하고요. 자, 여기서 이제 세타를 또 구해봐야 되겠죠? 자, 그 세타 하나 구해놓고 여기 대입하는 게 편하니까. 자, 세타는 자, 팔로 나눠요. 그러면 사분의, 아니 그냥 한꺼번에 쓸까? 팔분의 이 파이 n 더하기 파이 요렇게. 괜찮죠? 그러면 자, 세타를 씁시다. 영일 때는요 팔분의 파이고요. 아이고, 그 다음에 일일 때는요 팔분의 삼 파이고요.
자, 아, 왜 자꾸 이상하게 쓰지? <laughs> 자, 그 다음에는 팔분의 이 들어가면은 오 파이, 그 다음 팔분의 칠 파이. 자, 그래서 요거를 다 뭐 해달라고? 합해달라고 했어요. 그러면 팔분의 자, 일, 삼, 오, 칠 더하면 십육이죠. 그죠? 십육 파이, 즉 답은 이 파이입니다. 정답은 사 번이네요. 자, 괜찮죠? 자, 여기까지 한번 끊어서 갈게요.